존경하는 전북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수군 선거구 환경복지위원회 박용근 의원입니다. 오늘 본의원은 기후변화라는 큰 시련과 마주하고 있는 현실의 탄소중립 실천을 위해 매우 중요한 부분인 물 절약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도 차원의 절수대책 마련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주지하다시피 물은 모든 생명체의 필수 구성 요소이자 공공의 자원입니다. 오이시디 보고에 따르면 우리나라 이천오십 년에 물 스트레스 일 위 회원국이 될 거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물 사용량은 매년 증가하고 있지만 그 수요를 만족하지 못해 오늘의 물 환경은 위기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설상가상 우리 전북 지역은 지속된 가뭄으로 도내 댐과 저수지가 바닥을 드러내면서 농사뿐만 아니라 식수난도 우려되는 심각한 상황으로 어느, 그 어느 때보다 물 절약과 효율적 이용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에 정부는 물 절약 일환으로 신축 건물과 물 사용이 많은 업종, 그리고 공중 화장실 등의 절수 설비 설치를 의무화했습니다. 특히 양변기의 경우 사용하는 수량을 기준으로 일 회 사용량이 육 리터 이하가 되도록 하고 이를 지키지 않으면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하는 구체적인 규정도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관리감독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며 신축 건물, 건축물의 경우 절수설비 설치는 잘 지켜지고 있으나 운영은 건축물 시설관리자의 자체 점검으로 가름하고 있어 사실상 관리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기에 시군과 협의하여 절수설비 관리체계를 수립하고 효율적인 사후관리가 될 수 있도록 우선 공공시설물을 대상으로 절수설비 사용 및 관리조사 사업을 추진해 주시길 제안합니다. 본의원은 지난 이천이십 년 오월에 전라북도 절수설비 등 설치 촉진에 관한 조례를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에 동년 팔월 관련 부서에서는 조례 제정 취지에 맞게 공공건축물, 공공주택, 사회복지시설, 마을회관 등 절수설비 등이 설치되어 있지 않는 건축물에 대한 재정적 지원을 검토하기 위한 수요조사를 했습니다. 조사에 응한 도내 칠 개 시군에서는 만 칠천육백이십구 개소에서 절수설비가 설치가 필요하다고 회신했지만 어찌된 일인지 전라북도 예산 지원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 이후 현재까지 삼 년째 답보 상태입니다. 반면 제주도와 충남 등의 경우 효과적인 물절약 정책을 시행하기에 사회복지시설이나 학교시설, 공공주택 등의 초절수형 양변기 등을 지원하여 지속적인 절수설비 보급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주시가 발, 발표한 초절수형 양변기의 시설의 교체를 지원한 결과 이십삼 점 구 퍼센트의 물 절약 효과를 거두는 등 절수에 대한 일련의 노력이 전북도 행정과는 매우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전북도 행정이 삼 년째 멈춰있는 동안 민간은 절수를 위한 노력을 자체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물 절약을 위해 양변기 교체 시설공사를 비롯해 샤워기와 수도꼭지 등 절수기기를 기기로 교체하여 이십 퍼센트 내에서 삼십 퍼센트 물 절약을, 물 사용량을 절감하고 있습니다. 수자원의 개발과 관리만큼 중요한 것은 물을 절약하는 것입니다. 전북도 행정이 절수 설비 및 절수기기 설치에 따른 물 절약 효과를 정량적으로 제시하고 물 수요 관리 정책으로서의 절수기 보급을 촉진하는 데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기후변화 위협이 생활의 각 영역과 연결되어 있고 가정의 절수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인식을 교육과 홍보를 통해 도민에게 제공하는 것도 전북도의 역할입니다. 오늘 본의원이 발언한 내용들에 대해서 긍정적인 검토를 통해 물 전략의, 물 전략 실천에 전라북도가 선도적으로 나서주시기를 기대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